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clears throat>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헨리 나우웬이 우리에게 주는 글들 읽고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나우웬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제목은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읽겠습니다. 평화를 만들어 가는 일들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집에 있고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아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세상이 우리의 거할 곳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세상에 있고 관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이 역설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바로 우리의 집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있을 수 있고 치유, 대면, 초대, 도전의 말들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헨리 나우웬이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를 풀려면 다르게 볼 수 있어야 되고 문제 밖에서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을 계속 해왔는데요. 실제 삶에서 보면 우리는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역설적으로 점점 더 그 안으로 갇혀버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안으로 들어가다가 그 문제가 나를 삼켜버려서 그 나에게 닥친 문제를 피하고 싶고 그래서 회피하고 점점점 그 문제를 포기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막연하게 이 문제가 그냥 해결되어지는 그런 행운을 바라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나우웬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에 속한 사람들인 것을 기억해내야 한다라고 다시 가장 근본적인 얘기를 도전합니다. 성경은 히브리서에서 이것을 다른 식으로 표현해서 말하는데 히브리서 말씀을 잠깐 읽으면 이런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삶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문제 혹은 위기나 시련, 그리고 우리를 세상이 원하는 그런 방법과 길에 묶어두려고 하는 엄청난 물결을 거슬러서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닥친 위험이나 시련이나 그런 물결들을 똑바로 보고 그것을 거스르며 두려워하지 않고 뚜벅뚜벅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우웬의 얘기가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것, 격려를 주는 건 뭐냐면, 그렇게 뚜벅뚜벅 거스르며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어디서 나오냐면, 그 용기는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사람인지를 깨닫는 것에서 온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나우웬의 얘기를 한번 속으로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 자신에게 이렇게 선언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름답고 멋있게 만드셨고 세상 역시 아름답고 멋있게 만드셨다. 세상이 아무리 나에게 너 성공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결국 이겨야 돼, 지면 소용이 없어. 세상은 이겨야만, 성공해야만 알아준다고. 그러니까 두렵지만 경쟁해, 싸워서 이겨, 달려나가야 돼 라고 계속 속삭여도 나는 나의 아름다움과 내 속도로 나의 길을 걸어갈 거야 라고 여러분들 자신에게 선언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동안의 삶 속에서도 그런 속삭임이 올 때마다 아니, 나는 내 모습대로, 내 속도로, 내 빛깔로 뚜벅뚜벅 걸어갈 거야 라고 선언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